와! 붕! 뿌! 뿡! 제 심금을 울렸어요. 야, 재순아, 빡순아, 온순아, 준비해라! 티엘의 영상이 하나 공개가 됐습니다. Closed beta 공개 한번 했을 때, closed beta가 맞냐 정확하게? 어쨌든 뭐 그때도 저도 참가를 했었지만 저는 삼십구 분? 사십구 분 만에 런쳤거든요. 아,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런 스펙타클한 게임이 아니었고 게임 스피드가 너무 낮았던 게 가장 큰 이유였어. 좀 지루했다랄까? 아무리 튜토리얼 단계였었지만서도. 근데 요번에 좀 여러가지 프로듀서의 편지 해가지고 일, 이, 삼 편지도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쇼케이스 공개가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어우, 징그러. 와, 영상에서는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 영상만 봐서는. 음. 아. 그래! 이거를 보고 그때 시작했었던 건데. 야, 진짜 멋있다. 아니 진짜 하고 싶다. 솔직히 말해서 영상만 봐서는. 개발자분들께서 편지 일, 이, 삼 편을 나눠서 줬어. 근데 관심을 꺼놔가지고 안 봤었단 말이야. 구월 십이일 날 한 번, 구월 이십일일 날 한 번, 시월 십칠일 날 한 번 이렇게 했다고. 자, 프로듀서의 편지. 첫 편지에서는 베타 테스트 이후 변경될 개발 방향성과 그 과정에서 고민했던 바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베타 테스트 이후 우리의 과제. 베타 테스트 이후 많은 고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정말 많은 피드백들이 있었지. 정적인 전투와 지루한 성장. 그렇지. 아까 제가 말했던 거예요. 자, 선택지가 있는 역동적인 전투. 전투가 정적으로 느껴지는 데는 여러 원인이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조작의 자유도가 부족했던. 나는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그냥 게임 스피드 자체가 느려요. 뭔가 현실감이 떨어진다고 할 정도의 스피드였다고 말을 해야 될까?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저들이 느꼈던 부분이라서 이를 개선하기 위해 다음 조치를 취했다고. 이동 중에도 공격이 가능하도록 전반적인 전투 시스템을 변경. 아, 요러면 이제 컨트롤할 때 손맛이 오져버려.
버리죠. 이제 스피드가 얼마나 될지는 조금 관건이겠지만. 자, 그 다음에 분쟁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캐릭터 간 충돌을 제거했고 방향 전환 시 적용되는 관성 효과를 최소화하여 조작의 응답성을 높였습니다. 이건 약간 좀 현실성을 반영한 걸 수 있다라고 보여졌던 예전의 부분이 바뀌었다라고 보여지죠. 자, 일단은 요것도 직접 우리가 플레이를 해봐야 아는 부분이겠죠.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볼까요? 오. 와! 움직이면서도 쏘네, 평타를. 평타인지 스킬인지. 붕. 후어, 붕. 그 당시 때는 지금 이 게임 스피드의 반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양손검 들어서 붕, 오, 지렸는데. 빠르고 다채로운 성장 경험. 성장에 대해 논하기 위해서는 자동사냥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게 순서겠다. 베타 테스트를 통해 많은 유저분들로부터 자동사냥에 대한 아쉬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조작할 가치가 있는 콘텐츠를 세밀하게 컨트롤하며 몰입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을 되새겼습니다. 자동사냥, 자동이동을 전면 제거했대요. 위에처럼 이렇게 사냥할 수 있는 거라면 나 진짜 밥만 먹고 사냥 맨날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중요한 건 직장인은 못할 것 같은데. 엠엠오알피지 특성상 뒤처지는 게임을 하고 싶어 하지는 않거든, 요즘 분들이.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이온도 직장인분들이 많이 하기는 해요. 플레이를 많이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격차가 그렇게 많이 벌어지지 않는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좀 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왜 자동사냥을 없앴고, 이거 봐봐, 단순 반복사냥 컨텐츠를 뺐다라는 얘기로 좀 들리거든요. 성장 구간에서 장, 사냥의 비중을 대폭 낮췄습니다. 굳이 자동사냥을 하거나 자동사냥이 없어져갖고 수동으로 사냥을 해가지고 막 격차가 많이 벌어진다거나 그런 부분의 시스템을 대폭 낮췄다라는 얘기. 그 다음에 모험 코덱스, 탐사 코덱스, 지역 이벤트의 경험치 보상을 대폭 상향. 근데 이거는 이제 횟수가 있겠죠. 하루 할 수 있는 횟수. 탐사 코덱스 저항군 의뢰에서 사냥 외 다양한 미션 요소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보스 공략이 필요한 파티 플레이 instance 던전 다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약간 좀 플레이 방식이 저는 약간 아이온이라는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변모하지 않을까 싶어요. 레벨 성장 시간은 만렙까지 수동 플레이를 기준으로 조정되었습니다. 베타 테스트에서 보였던 삼십 레벨까지의 시간을 삼분의 일로 감소, 오픈 기준 만렙 오십 레벨까지의 시간은 십분의 일 수준으로 감소했다고. 이러면은 직장인들도 할 수 있죠. 자, 해가지고 요게 첫 번째 편지였어요. 두 번째 편지, 파티 instance 던전. 난 이게 좀 궁금했는데 누가 봐도 발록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피씨 블레이드 앤 소울 instance 던전을 직접 제작했던 경험과 노하우를 쏟아붓는 중에. 오, 좀 신뢰가 갑자기. 파티 instance 던전은 보스를 만나기 전까지 돌파 구간과 본격적인 공략이 이루어지는 보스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 퍼즐을 풀이하듯 던전마다 특별한 기믹을 활용해 돌파하는 방식을 반영했다고. 우리 게임의 주요 시스템인 무기 조합을 통해 더 다양한 변수를 창출하게 되길 기대하고 있다. 이거는 근데 진짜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 먼저 하는 사람들의 공략들을 봐가면서 유저들끼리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문화가 또 생겨날 수 있겠죠. 심연의 인도자 헬리버.
자신을 공격하는 무리 중 한 명을 골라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섬뜩할 정도로 집요한 스토커래. 자, 헬리버는 종종 자신이 주시하는 대상을 즉사시킬 수 있는 피해 영역 마법을 사용한다고. 이때 피해 영역 안으로 다른 동료들이 들어가 피해를 분산시키지 않으면 목표가 된 대상은 생존할 수 없을 정도. 아, 여가 여거 또 재밌겠구만. 제 스타일에는 잘 맞아요. 조작감이나 이런 거 손맛도 느낄 수 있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뭔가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등등등을 우리가 확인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제 확인해 볼 거는 딱 하나 남았죠. 과금적인 부분. 사실 편지 이후 산적, 특히 비행 관련된 질문들에 대해 함구할 수밖에 없어 죄송하고 답답한 마음이 컸습니다. 바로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이야 굴뚝 같았지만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쇼케이스의 형태로 답변드리는 게 오해를 줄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컸다. 라는 얘기는 뭐냐? 쇼케이스 때 공개하겠다. 런칭하는 날부터 두 개의 지역, 완벽한 메커니즘을 가진 두 개의 대형 레이드, 그 다음에 열아홉 개 지역의 이벤트, 열여덟 개의 보스들, 여섯 개의 던전, 요게 런칭 날 공개가 된대요. 좀 볼륨이 좀 있긴 있다, 여러분들. 십일월 이일 다음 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도건 유튜브, 도건 아프리카티비 방송 키고 준비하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다가 열한 시에 쇼케이스 열리면은 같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대됩니다. 두 번째 편지가 제 심금을 울렸어요. 어, instance 던전. 야, 재수나, 빡수나, 온수나 준비해라! 엔씨 이공이삼 G스타 라인업이네. 배틀 크러쉬, 나 이것도 기대하고 있지. 이거 진짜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배틀 크러쉬. 저거 진짜 기대하고 있지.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쓰론앤리버티 TL, 우리는 더 리니지로 알고 있지만 어, 이제는 티엘로 하자. 자, 프로젝트 G. 아, 이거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알티에스, 엠엠오 알티에스 게임입니다. 프로젝트 M. 아, 이것도 또 우리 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것도 좀 기대가 되는 바. 아, 요번에 라인업 좀 괜찮은 것 같기는 해. 음, 프로젝트 비에스에스, 이게 블레이드 앤 소울 S죠. 어, 요런 라인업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다.
알기 때문에 같이 가야 돼서 전달하고.
자, 요렇게 마무리 지으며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려운 instance 던전 혹시라도 나온다면 저 도건이를 많이 찾아주세요. 열심히 깨서 공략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의 버스 기사가 한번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 정확하게 오픈 날짜 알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